건설 현장의 안전, 이제 AI 에이전트 안전지킴이 챗봇이 지킵니다. 손안의 핸드폰 한 대로 현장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변하면 똑똑한 AI 안전박사. 터치 한 번이면 즉시 전달되는 현장 위험 정보. 당신의 안전, 스마트하게 지키세요. 불길이 번지는 그 순간, 패닉은 금물. 안전지킴이 챗봇은 단 1초도 지체하지 않습니다. 화재 감지 즉시 제공되는 빠른 대응 매뉴얼. 신속한 의사결정과 빠른 대처는 곧 생명을 살립니다. 긴급 상황에서도 절대 당황하지 않는 AI. 당신의 생명을 지킬 준비는 끝났습니다. 안전관리 계획서, 법령, 지침서, 사건 사고 사례 등 안전지킴이 챗봇은 숨막히게 방대한 정보를 단숨에 읽고 오직 당신이 질문한 핵심 정보만 콕 집어 제공합니다. 정확하고 요점 정보만 빠르게 제공하는 초특급 안전비서. 안전은 신속할수록 강력합니다. 안전지킴이 챗봇의 핵심 엔진은 3만 건의 국토안전원 사건 사고 데이터입니다. 과거 데이터로부터 우리 현장의 위험을 스캔합니다. 객관적인 위험성 평가, 정량적인 시뮬레이션, 시각적인 차트와 그래프. 안전지킴이 챗봇과 함께한 우리 현장은 대한민국 건설 안전의 표준이 됩니다. 위험과 관련된 사진, 동영상, 차트, 그림, PDF, 무엇이든 던지세요. 안전지킴이 챗봇은 그 속에 숨은 위험을 간파합니다. 꼭꼭 숨은 잠재적 사고도 샅샅이 찾아내는 AI의 눈, 미세한 위험 징조 감지, 실시간 위험 분석, 예방 조치까지. 이제 당신의 안전은 완벽합니다. 공사 특성, 현장 날씨, 작업 일보, 개개인 건강 기록까지 다양한 현장 정보를 통합 분석하여 현장 맞춤형, 공정 맞춤형, 업체 맞춤형, 작업자 맞춤형 안전 정보를 제공합니다. 형식적이고 천편일률적인 종이 매뉴얼은 가라! 말이 안 통해 답답하셨나요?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안전지킴이 챗봇은 다문화 현장에 모든 언어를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중국어, 몽고어, 태국어, 베트남어, 영어까지.
检查强度，确保混凝土已达到足够的强度。遵循拆除顺序，按照与安装相反的顺序进行安全拆除。
Kiểm tra độ bền, đảm bảo bê tông đã đạt đủ cường độ cần thiết, tuân thủ trình tự tháo dỡ, tháo dỡ theo trình tự ngược lại với khi lắp đặt để đảm bảo an toàn.
Periksa kekuatan. Pastikan beton telah mencapai kekuatan yang cukup. Ikuti urutan pembongkaran. Lakukan pembongkaran dengan urutan terbalik dari pemasangan untuk memastikan keselamatan.
Check strength. Ensure that the concrete has achieved sufficient strength. Follow dismantling sequence. Dismantle in the reverse order of installation to ensure safety.
언어가 달라도 안전은 하나. 글로벌한 안전수칙 제공으로 외국인 작업자도 안전하게. 클릭 한 번으로 이루어지는 소통. 언어가 달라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안전 문화. AI 에이전트 안전지킴이는 단순한 대화형 챗봇이 아닙니다. 30년간의 안전 전문회사 노하우, 3,000쪽 분량의 안전지식, 3만 건의 사건 사고 데이터까지. 이 모두를 학습한 똑똑한 AI, 정량적 위험 예측 시뮬레이션, 즉각적 상황 분석, 재밌는 안전교육 콘텐츠, 데이터 분석과 시각화, 실시간 위험 감지, 다국어 처리, 긴급 대응까지 다재다능한 AI 안전 전문가입니다.
두껍고 형식적인 안전계획서, 비싸고 복잡한 안전 시스템, 지루하고 재미없는 안전교육은 안녕. 그냥 묻기만 하세요. 어떠한 질문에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일주일 24시간 내내 어디에나 함께하는 안전지킴이 챗봇. 우리 현장의 안전, 건설 현장 안전지킴이 AI 챗봇에게 맡겨보세요.